야채 채소는 꼭 먹겠다는 의지네. 토미카 버스 진짜로 보니 반갑네. 괜히 찍고 싶었네. 우리 숙소가 좋은 곳이었네. 육교 체험이네. 길 못 찾아서 택시 탔네.
재밌냐 물어봐.
아주 다양한 경험을 하네.
뭐가?
여기는 너무 유명한 곳이네. 한국 사람들만 거의 있네.
여기 뭐가 들어있대?
그거.
근데 미니언 찾는.
체감상 세 시간이네. 오사카버스 나도 반갑네.
여기 밑에도 오사카 버스 움직인다.
나는 저 핸드폰 떨어뜨릴까 불안하네. 공항에 마땅히 먹을 게 없네. 입맛이 까다롭네.
그래.
너무 멋있네. 진짜 이륙대기가 너무 기네. 밤이 돼버린 이륙대기네. 일본 공항에서 산 쇼핑백을 인천공항에 놓고 왔네. 다행히 전화로 쇼핑백 찾아서 일주일 뒤에 택배로 받았네. 대한민국 최고네.